교도소에서 온 요한의 편지. 사랑하는 어머니, 한 주간도 주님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저는 늘 어머니의 염려와 기도 덕분에 더운 여름임에도 잘 이겨내며 아주 잘 지내고 있습니다. 어머니, 요즘 날씨가 많이 더워졌지요? 연일 계속되는 열대야로 이곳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있는데 팔월 중순까지는 이런 날씨가 계속된다고 하니 이럴 때일수록 모두가 지혜를 더 발휘해 이 한여름을 잘 보낼 수 있었으면 좋겠고 모두가 힘들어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어머니, 오늘은 예수 믿으세요라는 찬양을 먼저 부르겠습니다. 당신은 지금 어디로 가나요? 발걸음 무겁게. 이 세상 어디 쉴 곳 있나요? 머물 곳 있나요? 예수 안에는 안식이 있어요. 평안이 넘쳐요. 십자가 보혈 믿는 자마다 구원을 받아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어머니께서도 이 찬양을 들으시니 참으로 기쁘고 신이 나시죠? 며칠 전 저희 공장의 일이 너무 바빠서 함께 일을 하던 형제들이 너무 힘들어하고 고달파하는 것 같아 제가 일을 하는 도중에 조용히 이 찬양을 부르면서 작업을 했거든요. 한데 몇몇 형제들이 제 찬양에 관심을 보이면서 급기야는 가사를 모르면서도 제가 찬양을 부르면 같이 콧소리를 흥얼거리면서 찬양의 멜로디를 따라하는 겁니다. 요즘 장마철이라 습도도 높고 그 어느 때보다도 불쾌지수가 높아져 다들 일을 하는 데 있어 조금은 예민해져 있는 것도 사실이거든요. 한데 찬양이 또 주위 사람들의 마음을 훈훈하게 하고 바쁜 와중에도 마음의 안정감을 찾게 해주니 이제는 자주자주 지친 형제들의 마음을 찬양으로 위로를 해줘야겠습니다. 공장의 특성상 작업을 할 때는 기계 돌아가는 소리, 망치 때리는 소리, 또 여러 가지 소음 등이 한데 섞여 사실 작업을 할 때 혼자서 찬양을 부르면 그 소리가 소음에 묻혀 크게 들리지도 않고 주위에 신경 쓸 것 없이 일도 기쁘게 할 수 있었거든요. 날마다 작업을 하며 찬양을 자주 부르게 되는데 그동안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서 기쁘게 찬양을 불렀다면 이제는 주위에 있는 내 형제들을 위해서도 한 번씩은 기쁜 마음으로 찬양을 불러야겠습니다. 지금도 그때 마음의 안정감을 찾던 형제들의 밝은 모습들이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어머니, 며칠 전 중복이라고 해서 이 더위에 지치고 힘들어하는 형제들을 위해서 이곳에서 판매하는 닭과 과일을 몇 봉 사서 나누었는데 잠시 더위를 잊고 화기애애한 시간을 가졌고 잠깐이었지만 지쳐있던 그들의 모습에서 웃는 모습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사실 요즘 날씨가 덥다 보니 잠을 못 이룬 형제들이 너무도 많고 공공시설이라 그런지 하루에도 서너 차례 단수를 하고 있어 딱히 더위를 식힐 방법이 없어 많이 힘들어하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작업장에 나가도 더운 날씨로 서로 짜증을 내기가 일수이고 아무것도 아닌 일로 서로 말다툼하는 일도 잦아져 어떨 때 보면 괜히 제가 민망하고 안타까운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저라도 마음을 더욱 굳건히 해서 형제들에게 웃음을 주고 시원한 나무 그늘 같은 위로하는 자가 되어야 하는데 아직까지 그들 모두에게까지는 손길을 뻗지 못하는 것 같아 그게 좀 마음이 아프고 제 스스로도 안타까울 때가 많습니다. 사람들이 제각각 성격들이 다 다르고 각자의 생각들이 있다 보니 저도 이 사람에게는 이 색깔, 저 사람에게는 저 색깔이 되어 그들과 함께 하려고 하니 참으로 부족한 제 모습들을 발견하게 되고 제 한계를 한 번씩 보게 됩니다. 그렇다고 포기하거나 주저하지 않습니다. 약한 자들에게 내가 약한 자와 같이 된 것은 약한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내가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습이 된 것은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함이니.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이 절. 저번 주에도 말씀드렸듯이 그들의 마음을 열어줄 때까지 또 제 이야기를 들어줄 준비가 될 때까지 저도 오래 참고 그들이 하는 이야기에 좀 더 귀를 기울여 그들에게 마음을 쏟을 겁니다. 설령 내 이야기는 하지 못해도 말입니다.
어머니, 어머니께서 말씀하셨던 모세는 왜 하나님과 대면하여 대화를 하는 특권을 누렸을까에 대해 어제와 오늘 다시 출애굽기와 민수기를 묵상하였습니다. 민수기 십이 장에서 모세가 에티오피아 여인과 결혼하였을 때 아론과 미리암은 모세를 비방하며 모세와 불화가 생기는 장면이 있는데, 이때 하나님께서는 아론과 미리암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로부터 강림하사 장막문에 서시고 아론과 미리암을 부르시는지라. 그 두 사람이 나아가매 이르시되 내 말을 들으라. 너희 중에 선지자가 있으면 나 여호와가 환상으로 나를 그에게 알리기도 하고 꿈으로 그와 말하기도 하거니와 내 종 모세와는 그렇지 아니하니 그는 내 온 집에 충성함이라. 그와는 내가 대면하여 명백히 말하고 은밀한 말로 하지 아니하며 그는 또 여호와의 형상을 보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내 종 모세 비방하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여호와께서 그들을 향하여 진노하시고 떠나시매. 민수기 십이 장 오 절에서 구 절. 모세는 친구와 대면하듯이 하나님께서 직접 대면하여 말씀을 나누신 것이 하나님께 모세는 특별한 존재로서 그는 충성되고 온유한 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말씀을 깊이 묵상해 볼 때 모세는 어떤 어려움에도 오직 하나님의 공의로운 판결의 모든 것을 맡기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 있는데, 하나님과의 그런 바른 관계를 통해 모세는 하나님이 얼굴과 얼굴을 대면하여 알던 자라고 말씀하시는 특권을 누릴 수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어머니의 사랑 덕분에 요즘은 하루하루가 너무도 기쁘고 행복해요. 어머니가 보내주신 많은 책들은 제게 다른 세계를 보는 눈을 줍니다. 어머니, 더운 여름이지만 이 또한 지나갈 것이고 아들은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하루하루 승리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며 이곳에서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일주일에 세 번씩 어머니의 편지를 받다가 이번 주에는 어머니가 멀리 가셔서 편지를 못 받아 아들이 기운이 하나도 없습니다. 오후에 어머니의 편지를 받으면 하루에 땀이 흐른 것을 어머니가 닦아주는 것 같아 항상 기뻤습니다.
다음 주에는 어머니의 편지를 받아볼 수 있겠지요. 어머니 보고 싶어요. 어머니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아들 요한 올림.
예수 믿으세요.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주를 믿는 자 그는 행복해요. 영원한 생명 얻으니 하나님 나라 그의 것이라. 어서 예수 믿으세요. 주를 믿.